네, 안녕하세요. 소일섭의 부동산 플러스 U 진행의 김효선입니다. 아, 수익형 부동산 투자는 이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반으로 향후에는 시세 차익까지 노릴 수가 있어서 많은 투자자분들에게 항상 관심의 대상이었죠. 그러나 경기 침체하고 또 정부에서 각종 규제가 나옴으로 인해서 당분간은 이 가격 상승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또 하고 있습니다. 아, 즉 투자의 목적은요, 이렇게 시세 차익보다는 꼬박꼬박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아, 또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임대 수익 목적으로 이 포트폴리오를 작성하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그런 시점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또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수익형 부동산 투자 지금 계획하고 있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좋은 전략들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 상담 전화 오늘도 문 열어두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서울입니다. 지역번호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문 열어두고 있고요. 전화 어려우신 분들은 간단하게 문자 주십시오. 정보이용료 백 원 부과되는 샵 삼구팔구 번 역시나 여러분을 위해서 문 활짝 열어두고 기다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소일섭의 부동산 플러스 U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예, 소일섭의 부동산 플러스 U 생방송으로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 좀 더 특별하게 저희가 든든한 전문가들을 좀 더 많이 <laughs> 모셔봤습니다. 어떤 분들인지 지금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 어, 누구실까 이렇게 궁금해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희가 한 분 한 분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동환 본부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최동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수익형 풀빌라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유, 목소리가 꿀 보이스이십니다. <laughs> 좋은 목소리로 좋은 정보들 많이 전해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또 아리따운 고우신 분도 함께 하십니다. 김지민 상무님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지민입니다. 아, 풀빌라에 대해서 오해가 많은 것 같은데 오늘 여러분들께 유익하고 좋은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들 오늘 전해주실 아, 든든한 전문가분들 또 모셨고요. 그리고 소일섭의 부동산 플러스의 주인공이시죠. 소일섭 전문가도 자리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일섭입니다. 아, 오늘은 어, 또 이렇게 두 분과 새로운 분과 함께 하니까 힘이 막 나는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어, 항상 늘 변함없이 정직한 정보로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나가겠습니다. 소일섭입니다.
예. 아, 오늘따라 소일섭 전문가께서 더욱더 힘차게 보이십니다.
<laughs> 네.
아, 든든한 분들과 함께 하셔서 더 그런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오늘 아, 지원군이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정보들 그리고 더 알찬 시간 또 마련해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하시면서 좋은 정보들 좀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방송 시청하시면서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무료 상담 전화 문 열어두고 있습니다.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서울입니다. 지역번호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문 열어두고 있고요. 전화 어려우신 분들은 간단하게 문자 주십시오. 정보 이용료 백 원 부과되는 샵 삼구팔구 번 같이 열어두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본격적으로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수익형 부동산과 관련된 이야기 오늘 이 시간 통해서 좀 이어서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좀 해드렸는데, 일단 그 수익형 부동산 이야기 전해드리기 전에 우리 소일섭 전문가께서 요 이야기를 좀 준비를 하셨다고 합니다. 화폐 개혁과 관련된 이야기를 준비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맞을까요, 전문가님?
예, 예, 맞습니다.
음.
자, 근데 자, 여러분, 어, 요즘 뭐 방송에서 또 뉴스상에서 또 인터넷에서 어, 뭐 화폐개혁에 대해서 어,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은 화폐개혁은 없습니다. 어, 만약에 한다면 어, denomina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denomination이 무엇인지 어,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나가겠습니다. 자, 어, 천 원을 일 원으로 바꾸는 어, 그런 어, 화폐 단위를 말합니다. 자, 화폐 가치를 바꾸는 화폐 개혁과는 근본적으로 다르고요. 단순히 화폐 단위만 바꾸는 것이어서 그것 자체로 화폐 가치가 올라가거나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자, 오이시디 국가 중에 어, 삼십사 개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가 일 달러 교환 비율이 천 원 이상 네 자리 숫자인 나라는 사실 아프리카 빼고 우리나라가 유일합니다. 자, 이로 인해서 국제금융시장에서 거래가 불편성이 가, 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나라는 원자재가 없습니다. 자, 선진국인, 자, 해외에 원자재를 가지고 오면 돈을 지급을 해야죠. 근데 그 숫자가 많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증권, 주식, 거래량 등을 표기할 때 영이 열여섯 개로 경단위로 돌파해 기업 회계 등에서 장부 처리가 어려운 그런 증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러니까 계속적으로 문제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어, 개혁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좀 해주고 있으신 것 같은데요. 일단은 근데 이제 가장 어, 대표적으로 성공 사례는 터키인데 사실적으로 어, 우리나라도 이러한 조짐이 보이고 있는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보이시나요? 지금의 현상에서 좀 이런 조짐이 보이고 있는 걸까요?
자, 그러면 어, 맞습니다.
예.
자, 그래서 자, 현재 국회에서는 화폐 단위를 낮추는 어, 제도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자, 방송에서도 계속 나오고 있고, 어, 자, 대미 달러 환율이 천 이상인 나라는 전 세계 이십오 개국이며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사실 유일합니다. 그래서 자, 한국은행 총재가 말을 했죠. 어, 원래 redenomination 발음 별로 안 좋죠. 해서 어, denomination이라고도 말을 많이 합니다. 자, denomination 안 하고는 안 될 일이다. 그 적기가 오 년 뒤냐 십 년 뒤냐 식의 문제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사실은 노무현 대통령 때 만약에 화폐개혁을 denomination을 하려고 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자, 그때 당시에 자, 한국은행 총재가 그때 당시에 안 하면 나중에 아마 후회할 거라고 그런 말을 한 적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보시면 자, 이현욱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말, 자, 가까운 카페나 음식점에 가도 삼천이백 원을 삼 점 이로 우리가 거부감 없이 지금 현재 사용을 하고 있지 않나요? 더군다나 자, 어떻게 보면 정책이 시장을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 지금 생기고 있고요. 국가 경제 발전을 위해 denomination에 대한 대승적인 논의가 필요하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그 전부터 이미 denomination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다라는 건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터키는 성공 사례가 있지만 사실은 이제 실패한 사례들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스러운 게 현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렇다면 소일섭 전문가님, 지금 시점에서 우리나라에서 이 denomination이 필요한 건지 이러한 부분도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시나요?
자, 시청자 여러분, 그러면 denomination을 할까요? 안 할까요? 자, 우리나라는 어땠나요? 자, 한다, 안 한다, 한다, 안 한다 하면 어땠나요? 나중에 하지 않았나요? 자, 우리가 세종시도 마찬가지고 용산도 마찬가지고 다 백지화가 됐었습니다. 근데 지금 세종시 어떤가요? 자, 마찬가지로 중요한 것은 준비를 하지 않았을 때 했을 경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준비해야 되는데 만약에 한다는 가정 안에서 준비를 할 때는 뭘로 준비를 해야 될까요? 시청자 여러분, 혹시 지금 금을 사고 계신 분도 있지 않나요? 자, 금은 사실 반대합니다. 자, 왜냐하면 자, 금에는 이제 부가세 십 퍼센트를 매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 때는 또 어떤가요? 그래서 어, 금 부분에 대해서는 어, 피하셨으면 좋겠고, 자, 또 하나는 이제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근데 부동산도 어때요? 돈이 만만치 않습니다. 자, 만약에 화폐개혁 denomination을 했을 경우에 자, 상추가 천 원짜리가 일 원에 판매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판매상이 천 원짜리를 일 원에 판다면 팔까요? 안 팔까요? 혹시 방송 보시면서 안 판다 하신 분들 계시겠죠? 팝니다. 왜? 상추는 상하니까. 그 대신에 일 원에 파는 게 아니라 이 원에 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가는 오를 수 있고요. 자, 부동산은 어떤가요? 자, 내가 일억 주고 샀는데 십만 원에 판다고 한다. 그럼 팔까요? 안 팔까요? 안 팔겠죠? 그래서 가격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화폐 개혁 또 denomination과 관련된 이야기 좀 전해드리면서 경제 성장을 위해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발빠르게 대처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 먼저 좀 전해드렸습니다. 이 밖에도 궁금하신 사항들 또 같은 생각 있으셨던 분들 있으시다면 연락 주셔서 궁금한 부분들도 좀 풀어가시기 바라겠고요. 좀 더 깊이 있는 이야기도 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아래 문 열어두고 있습니다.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또 정보이용료 백 원 부과되는 샵 삼구팔구 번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수익형 부동산과 관련된 이야기 좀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수익형 부동산 이야기 소일섭 전문가님 준비해 주셨다면서요?
네네.
예.
어, 자, 오월은 무슨 계절인가요? 가정의 계절이죠. 아니, 가정의 <laughs> 계절이죠. 자, 거기에다가 계절의 여왕이라고도 합니다. 왜? 꽃들이 만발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생각합니다. 물론 뭐 화폐개혁도 운운하고 뭐 부동산 경기도 침체되고 하지만 가족과 함께 나들이를 가시는 분들도 어, 의외로 많습니다.
네.
자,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여행을 갔을 때 잠자리 중요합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여러분들과 그런 틈새 시장, 어, 틈새 투자를 어떤 것을 해야 어, 유익하고 나에게 수익이 어떤 게 좋은 건지를 어, 여러분들과 함께 구체적으로 어, 풀어보겠습니다.
그럼요.
자, 자, 풀빌라란 뭐냐면, 자, 어, 우리가 여행 가면서 어때요? 요즘은 원래는 펜션인데도 인터넷에서는 다 풀빌라로 사실 많이 업그레이드해서 나오고 있고요. 자, 단독주택에 개인 풀장이 있는 빌라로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혼자만의 여유로운 휴식을 취할 수 있다는 게 사실은 장점입니다. 그래서 어, 요즘은 그런 풀빌라들을 많이 선호들을 하고 있고요. 자, 제가 오 년 동안 어, 조사해 본 결과로는요, 수영장이 아니고 욕조 큰 것을 갖다 놓고 풀빌라라고 허위 광고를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도 사실은 허위 광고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풀빌라 관련돼서 광고를 굉장히 많이 봤는데 이 안에서도 잘못된 광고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저희가 풀빌라란 어떤 건지 정확하게 짚고 가는 게 이 시간 통해서 좀 중요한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좀 짚어주실까요, 그러면?
예, 예.
예.
자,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풀빌라라는 부분을 아까 말씀해 드렸는데, 자, 최근에는 해외 풀빌라 같은 경우나 국내 풀빌라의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관심도가 지속적으로 상승 중이고요. 자, 이렇게 보면 화면에 보시면, 자, 풀빌라가 개인 전체 리조트처럼 여러 사람이 수영을 할 수 있는 풀빌라도 있고요. 사실은 이렇게 단독주택으로 어, 개인이 할 수 있는 프라이빗 같은 수영장들이 요즘 핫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제 풀빌라가 많은 사람들에게 좀 인기도 얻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다양해지고 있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요. 일단은 저희가 이 부분도 좀 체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최동환 전무님하고 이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풀빌라의 수요가 계속적으로 늘어날 것인지에 대해서 이 수요에 대한 측면은 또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보시나요?
아, 최근 풀빌라는 휴식과 레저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프라이빗한 공간일 뿐만 아니라 부동산의 안전성, 그리고 성장성, 그리고 수익성까지 고루 장점을 가지고 있는 블루칩이라고 할 정도로 떠오르고 있는 상품이기도 합니다.
예.
떠오르는 상품이다 보니 같은 지역 내에 있는 펜션, 호텔, 리조트보다 그 높은 선호도로 그 높은 수익률을 받고 있기 때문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세계 유명 휴양지 그 최고급 숙박시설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비싼 객실 요금에 불구하고 그 높은 예, 예약률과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어서 그 유명 호텔 체인은 대부분 풀빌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 프리미엄 숙소 큐레이션 서비스에서도 그 최고급 호텔과 풀빌라가 포함되어 있어서 국내 풀빌라 수요가 향후에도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계속적으로 이제 풀빌라가 수요가 좀 많아지고 있다라는 것을 좀 대충 짐작이 되는데요. 그런데 이제 광고에서나 뭐 다른 부분들에서 봤었을 때도 풀빌라가 미래 가치가 참 높다라는 이야기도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께서 투자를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일단은 실제로 가동률은 어떤 건지 이 부분도 좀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김지민 사모님, 지금 현재 가동률은 어떤가요?
아, 네. <clears throat> 풀빌라의 객실 가동률을 살펴보면 일반적인 숙박업소와는 달리 비수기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데 도심 중심에 가까이 있는 입지일수록 수익률이 높았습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대에 위치한 곳들은 평균 높은 객실 가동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 전국적으로도 풀빌라는 일반 객실보다 높은 객실 요금이 책정되어 있지만 더 높은 숙박 예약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실제로 제주도에 위치한 풀빌라의 경우 풀 객실은 약 칠십에서 팔십만 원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일반 객실은 삼십에서 사십만 원대입니다. 풀 객실의 객실 요금이 두 배가량 높음에도 불구하고 예약률이 약 두 배 이상이나 높았습니다. 또한 부산시 해운대구 송정동에 위치한 풀, 어, 빌라의 경우 역시 인근 신축 숙박 업소와 비교했을 때 객실 요금이 두 배 이상 높음에도 불구하고 객실 예약률은 무려 여섯 배 이상이나 높았습니다.
예. 어, 가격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어, 예약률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일반 이제 어, 콘도나 펜션보다는 훨씬 더 높다라는 것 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이유가 좀 다양하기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저희 지금 이 시간 통해서 풀빌라와 관련된 이야기, 수익형 부동산 중에서도 풀빌라에 대한 이야기 좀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풀빌라와 관련해서 투자 계획하고 있으셨던 분들 있으시다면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궁금한 부분들도 풀어가시고 전략까지 전문가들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탄탄하게 같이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래 번호 이용하시면 됩니다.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서울입니다. 지역번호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또 간단하게 문자 편하신 분들은 문자로도 주십시오. 정보이용료 백 원 부과되는 샵 삼구팔구 번 열어두고 있습니다. 저희 그러면 음, 풀빌라와 관련된 이야기 좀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풀빌라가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 사람들이 왜 계속 선호하는지 이런 부분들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소일섭 전문가님, 왜 많은 사람들이 이 풀빌라를 선호하고 있을까요?
아, 중요한 것은 어, 요즘 경기가 불황이어서 그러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럭셔리한 풀빌라를 대체할 상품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지금 선호도가 여행을 갈 때 뭐 대형 호텔이나 리조트보다 어, 자연적인 자연 환경에 그런데 사실 많이 끌리고요. 또 더군다나 조용한 휴양을 즐길 수 있는 개인 소비 패턴으로 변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프라이빗을 많이들 어, 선호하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더군다나 더 중요한 것은 그 안에 실내인데요. 럭셔리한 인테리어나 오성급 호텔의 내부 시설들이 기존 펜션보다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상품으로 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자, 더군다나 풀빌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휴식이나 여가, 레저, 여행에 힐링되는 목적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요즘 펜션 사업이 노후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사실 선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풀빌라 정말 선호하시는 분들 참 많이 있습니다. 이제 소일섭 전문가도 말씀해 주셨지만 풀빌라가요, 일반 호텔보다도 훨씬 더 고급스러운 면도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좀 선호하시는 분들이 더 찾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근데 또 이렇게 광고라든지 아니면 풀빌라 검색하셨던 분들도 느끼셨겠지만 풀빌라 보면 종류가 참 다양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테마도 좀 있던데 테마는 어떤 식으로 있는지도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동환 본부장님, 테마는 어떤 식으로 있을까요?
아, 네, 맞습니다. 요즘 여행지의 숙박은 민박, 콘도, 펜션보다도 선호한 것이 바로 개인형 풀빌라입니다. 그 풀빌라 중에서도 애견 풀빌라는 선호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여행 갈 때 대부분 애견 호텔에 맡기고 있는, 맡기고 가는 형태입니다. 거기에 요즘 또 핫하게 뜨고 있는 풀빌라가 있습니다. 바로 키즈 풀빌라입니다. 키즈 풀빌라는 아이들과 함께 현장 체험으로도 많이들 선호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이제 요즘 이제 반려견 있으신 분들 좀 많이 계시거든요. 사실 저희 가정도 어, 반려견들이 참 많이 있어서 이 아이들을 두고 어떻게 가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렇게 애견까지 같이 동반 입장이 가능한 풀빌라 있으다면 좀 많은 분들께서 선호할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풀빌라 요즘 많이 각광을 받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투자하실 때 수익률을 또 따져보셔야 되거든요. 문구에서는 이제 높은 수익률이다 이런 이야기도 좀 많이 있던데 상무님, 김지민 상무님과 함께 수익률 면도 좀 저희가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가요?
네, 어, 과장 광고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아마도 분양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저희도 조사를 해보면 터무니없이 수익률만 높게 책정을 해서 설명하는 업체들이 대부분입니다. 어, 정확하게 수익률을 투자자들에게 주려면 어떤 테마로 풀빌라를 어, 만들 것인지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어, 좀 전에 본부장님께서 어, 말씀하신 애견 풀빌라나 키즈 풀빌라 중요합니다. 어, 저희도 그런 부분들을 조사하고 분석해서 애견이나 키즈뿐만 아니라 럭셔리한 부분까지 포함을 시켰습니다.
<laughs> 예, 이제 그 안에서도 여러분들께서 또 꼼꼼히 따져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수익률이 높다 해서 투자를 하시면 실패할 확률도 좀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률이 보장이 되는지 계산 먼저 좀 잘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혼자서 또 수익률 계산하는 거 쉽지가 않거든요. 저희 전문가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 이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또 정보이용료 백 원 부과되는 샵 삼구팔구 번 문 열어두고 있습니다. 저희 지금 그 수익형 부동산 중에서도 풀빌라 투자하실 수 있는 방법도 좀 전해드리고 있는데 이곳에 대해서 좀 유의해야 하는 부분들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소일섭 전문가님, 풀빌라 투자 시에 좀 유의해야 하는 사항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마찬가지 수익률이겠죠. 어, 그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다음 주에는 아마 어, 두 분들 모시고 어, 수익률, 수익률에 대해서 정확하게 꼼꼼하게 아, 체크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뭐 몇 프로를 주겠다, 뭐 십 퍼센트를 주겠다, 이십 퍼센트를 주겠다 말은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풀빌라를 어떻게 지었냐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오 성급, 예를 들어서 호텔로 따지자면 오 성급이냐 일 성급이냐에 따라서 풀빌라를 받는 가격은 엄연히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어, 참고하셔가지고 어, 다음 주에는 그런 부분들을 함께 풀어 나가겠습니다.
예, 어, 중요하게 이제 여러분들께서 체크해야 하는 사항들, 유의사항들을 이제 다음 시간에 대공개할 예정이니까요. 자, 여러분들 계속해서 저희와 함께 채널 고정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사항들 나는 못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 아래 번호 문 열어두고 있습니다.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서울입니다. 지역번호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문 열어두고 있고요. 전화 어려우신 분들은 간단하게 문자 주십시오. 정보 이용료 백 원 부과되는 샵 삼구팔구 번도 문 열어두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세미나 참여 희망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소일섭 전문가가 준비하고 있는 세미나 정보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지금 소일섭 전문가가 준비하고 있는 무료 세미나입니다. 일, 이 부로 나뉘어서 준비되고 있어요. 일 부는 지금 왜 투자를 해야 하는가를 주제로 함께하고요. 이 부는 풀빌라 수익형 모범 답안을 주제로 함께할 예정입니다. 장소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부산입니다. 부산광역시 연산역 일 번 출구 제세빌딩 구 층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날짜는 넉넉합니다. 오월 삼십일 목요일 오후 두 시부터 함께할 예정이고요. 사전 예약이 필수입니다. 꼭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으로 연락 주셔서 예약하시고 알찬 정보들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소일섭 전문가가 준비하고 있는 세미나 정보까지 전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들 여러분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 계속해서 아래 번호 문 열어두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준비한 소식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가 어, 방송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무료 상담 전화는 문 열어두고 있도록 할 거거든요. 아래 번호로 여러분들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만 저희 프로그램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판단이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이 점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